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테크 읽는 주슨생입니다. 또다시 비트코인 광풍이 불고 있죠. 테슬라 차량을 비트코인으로 결제하는 시스템을 만들겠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비트코인에 대한 입장을 부정적에서 중립으로 갈아탄 빌 게이츠. 이런 굵직한 국제 이슈가 터지자 국내에서는 너도나도 비트코인 매수 랠리에 동참하며 지난달 신규 계좌가 30% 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은 1년 새 4배가 뛰게 됩니다. 사상 최대의 유동성 증가로 인해 오갈 데 없는 자금들이 부동산, 주식 등으로 흘러들어갔고 결국 가상화폐까지 유입이 되면서 현재 대한민국 국민들의 심리를 표현하자면 과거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는다 이 말이 통했지만은 현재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벼락거지가 된다 이 표현이 적당하다고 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벼락거지가 된다. 여러분, 주식과 비트코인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식과 비트코인을 하실 때는 정말 소액으로 내가 이걸 사고 팔면서 정말 사회생활을 잘하기 위한 가십거리를 만들고 싶다, 이러한 목적으로만 접근하셔야지 이걸 가지고 큰 돈 벌겠다고 접근하셨다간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벼락거지가 될까봐 시작한 투자인데 정말 쪽박찰 수 있으니 위험한 투자는 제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난 1년간 나 주식 투자로 돈 좀 벌었어, 얼굴에 웃음꽃이 핀 사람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이 지나서도 그분들의 입에서 웃음이 나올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부동산을 사셔야 합니다. 내 자산을 안정적으로 지키고 성장시키는 방법은 부동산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저를 비방하고 헐뜯어도 저는 끝까지 제 생각을 주장할 겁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셔야 한다고요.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지방광역시 상승장에서 돈을 제법 버신 분들이 많습니다. 부산의 경우 금정구 장전 래미안을 예로 들면 2019년도 6억대에서 11억대로 올라서면서 약 5, 6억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온천동 동래 럭키 역시 9년 5억대에서 최근 12억대까지 찍으면서 약 6, 7억 정도 상승을 했죠. 부산 내 주요 입지의 아파트들의 차익을 세금을 제하고 계산을 한다면 평균 순이익 5.5억이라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차익성의 자금들이 부산 내부에서 다시 돌고 돌까요? 아니면 또 다른 지역으로 흘러 들어갈까요? 부산이 고향이시고 투자와 실거주를 계속 부산에서 하셨던 분이라면 아마도 당연히 부산의 상급지를 사야지 라고 말씀들 하실 겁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살짝 다릅니다. 부산은 현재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것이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전세가가 매매가 상승을 뒷받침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투자 메리트가 떨어진다는 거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부산의 각 구별 유명 아파트의 전세가를 한번 보세요. 어떤가? 저는 대구, 울산, 부산에서 번 돈들이 다시 서울로 올라갈 때가 되었다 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미 올라가고 있었죠. 현재 제가 서울에서 보고 있는 투자처는 갭이 대략 5, 6억대입니다. 이번 상승장에서 지방광역시에서 번 수익금이 서울 강북 준신축 정도 매입할 수 있는 금액이라는 거죠. 억지로 끼워 맞추기 하지 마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방광역시에 투자하는 이유와 사람들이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 그리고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본질적인 이유는 모두 동일하다고 봅니다. 모두 서울 아파트를 살 수 없었기 때문이죠. 서울 아파트가 저평가되어 있을 때도, 그리고 서울 아파트가 고평가되어 있을 때도 일반적인 대한민국 사람들의 눈에는 서울에 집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부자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마치 중고차라도 BMW나 벤츠를 타고 있다면 우와, 저 사람 돈 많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것과 비슷하다는 거죠. 늘 남보다 좋은 것을 갖고 싶어하는 대한민국 사람들 특성상 한국 교육 방식이 남과 경쟁하는 것부터 출발해서 그런지 몰라도 늘 새로운 것, 늘 좋은 것을 추구하는 경향이 크다는 겁니다. 그러니 대형 SUV, 모하비나 팰리세이드가 시장에서 엄청나게 먹혀 들어가고 있는 이유인 거죠. 제가 엉뚱한 소리를 하는 것 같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지방 투자자의 목표는 하나입니다. 하나, 강남 신축 주인. 거기에 실제로 살든 안 살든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강남 신축 등기에 내 이름이 한 번이라도 찍힐 수 있느냐 없느냐가, 그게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겁니다. 주식 투자 백날 해봤자 내가 그 회사 법인 등기부에 이사로 등기되기 쉽지 않죠. 하지만 부동산 투자는 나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한 지역의 가장 좋은 부동산에 내 이름을 새길 수가 있습니다. 내 이름은 비록 매도 후에 빨간 줄로 쫙쫙 그어질지라도 소유권이 말소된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그 부동산에 내가 샀었다 라는 흔적은 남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등기부에 이름이 새겨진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전세 계약서상의 의뢰 신분으로 남고 싶습니까? 저는 무주택자는 반드시 1주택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사람입니다. 이전에 제가 서울을 사지 못한다면 김포나 파주를 사라고 했더니 3기 신도시가 들어서면 개폭만 할 텐데 사람들 망하면 책임질 거냐 이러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의 논리는 근본적으로 잘못되었습니다. 집 사서는 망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김포 파주 집이 20억인가요? 무슨 대출을 한 10억씩 땡겨서 연이자 3천만 원씩 내고 있나요? 제발 좀 이자 때문에 죽는다는 소리 하지들 마세요. 그리고 자꾸 금리 인상 금리 인상 하시는데 여러분, 갑자기 금리 3%가 4%로 퀀텀 점프 하지는 않습니다. 가계 부채 폭망하는 꼴 정부에서 보고 싶겠습니까? 김포 파주 사야 하는 이유 이미 말씀드렸고요. 아니, 누가 나홀로 아파트 사라고 했습니까? 당연히 수요 높은 곳 신축급을 사셔야죠. A급지에서 1등을 사지 못하면 2등을 사면 되고 2등을 사지 못하면 3등을 사면 됩니다. 이게 제 명언이에요. 그리고 하락기가 와서 은행에서 대출 상환 요청이 들어올까봐 너무나 두렵다, 이런 마음에 집을 사지도 못하는 분이라면은 그때 가서 그런 상황이 펼쳐지면 내 집을 전세로 돌리고 월세로 가세요. 월세로 들어가시라고요. 전세 세입자가 당신의 자산을 해지해 주는 거잖아요. 여러분, 집이 있어야지만 상승기에서 웃을 수 있고 하락기에는 전세 전환 방식으로 내 자산을 방어라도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락기에도 상승기나 하락기나 모두 전세로 사는 분들이라면 손해를 안 볼 것 같습니까? 하락기에서 전세로 살고 있는 그 집 경매당해서 보증금 날릴 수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발 무주택자 여러분, 1주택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